안녕하십니까? 태백산국립공원에 근무하는 자연환경해설사 이영입니다. 오늘은 봄부터 가을까지 야생화가 자리를 뽐내는 금대봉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금대봉은 생태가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하고 있고 생물종이 풍부하고 희귀한 동식물들의 집단 서식지로 보존가치가 높아 하루에 탐방객 삼백 명만 인터넷 예약제로 출입 가능한 태백산국립공원의 특별보호구역입니다. 또한 천사백 킬로미터 우리나라의 큰 산줄기인 백두대간의 중심 통로입니다. 이전엔 백두대간을 타고 사냥, 호랑이, 곰, 여우들이 오르내렸다고 하는데요. 지금 국립공원에서 사라져가는 멸종 위기종들 복원에 힘을 쓰고 있어서 아마도 가까운 시기에 이곳에서도 곰이나 여우 등 귀한 친구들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금대봉을 탐방하게 되실 텐데요. 숲에서 자연을 느끼며 알아가는 재미나고 행복한 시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들어가실게요. 이 친구의 이름은 호랑버들입니다. 지금 꽃은 시기적으로 지고 있는 상태인데요. 호랑버들이란 호랑이의 버들이란 뜻으로 이 친구의 겨울눈이 붉은 빛으로 광채가 나고 뚜렷해서 호랑이의 눈 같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식물에 보통 버들이란 이름이 들어가면 잎이 가늘고 기죠. 버드나무 잎을 따라서 이름을 붙였기 때문인데요. 이 호랑버들이나 왕버들처럼 둥그런 잎을 가진 경우도 있습니다. 이 호랑버들의 꽃말은 정화와 경쾌인데요. 꽃말처럼 아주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친구입니다. 얼마 전 산림과학원에서 폐광된 금속 광산에 오염된 흙을 정화하는 실험을 했습니다. 다섯 그루의 나무를 심어서 소나무, 물푸레나무, 신나무, 아카시나무, 호랑버들을 심어서 실험한 결과 이 호랑버들이 중금속 정화에 탁월한 능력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카드뮴 같은 경우는 다른 나무의 다섯 배, 아연 같은 경우는 다른 나무의 열 배에서 사십 배까지 흡수 능력이 있어서 당당히 폐광지 복원과 식생 복원에 사용되는 나무임을 증명을 했습니다. 우리 한국의 특산식물이고요. 우리의 귀중한 자원식물입니다. 이 친구는 선괭이눈입니다. 지금은 잎이 녹색으로 되어 있죠? 수정이 된 상태인데요. 이 친구는 수정되기 전에 화장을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꽃이 작고 화려하지 않아서 매개체의 눈에 띄지 않을까봐 꽃 주변을 노랗게 물들여서 매개체를 유혹하고 매개가 성립이 되면 본래의 색으로 돌아오는 식물입니다. 종족 번식을 위해 머리를 쓰는 친구입니다. 자, 보세요. 숲은 아늑하죠. 또한 숲에 오면 머리가 맑아지며 상쾌해집니다. 잘 아시겠지만 숲은 수풀의 준말이에요. 순수한 우리나라 말이죠. 나무와 풀이 빽빽이 들어선 것을 말하고요. 나무는 통상 부피 성장을 합니다. 굵죠. 풀은 마디 성장을 해요. 사람은 호흡할 때 산소를 마시고 이산화탄소를 내보내죠. 나무는 이산화탄소를 먹고 산소를 내보내요. 그런데 일 헥타르 정도의 숲에서 연간 뱉어내는 산소가 약 십이 톤, 먹는 이산화탄소가 십육 톤 된다고 합니다. 사람 사십사 명이 일 년간 숨 쉴 수 있는 양의 산소를 공급하는 것이죠. 우리가 숲을 가꾸고 보존해야 하는 이유가 되겠죠? 지금부터는 거울을 활용한 다른 시각으로 숲을 바라보겠습니다.
어떠신가요? 다른 눈으로 바라보니 또 다른 세상이 보이죠? 우리가 한 면만 바라보지 말고 일상생활에서 다양한 각도로 눈을 돌려서 주변을 살펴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작고 특이한 꽃이 보입니다. 꽃 모양을 보면 여자들이 결혼하고 폐백 지을 때 쓰던 족도리 모양과 닮았어요. 그래서 이 친구의 이름도 족도리풀입니다. 저도 그렇지만 혹시 여러분 중에 편식을 심하게 하는 분 계신가요? 나비 친구 중에서도 편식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봄에 제일 먼저 나오는 나비는 애호랑나비입니다. 가는 길에 많이 보일 텐데요. 이 친구의 애벌레는 편식이 아주 심한 편식쟁이에요. 오직 족도리풀 잎만 먹습니다. 그래서 애호랑나비는 오직 족도리풀 잎 뒷면에만 알을 낳아요. 알은 깨어나서 그 잎을 먹고 자라 어른 애호랑나비가 되는 거죠. 우리 부모님들이 자식을 낳아 기르면서 성인이 될 때까지 보살펴 주는 것처럼 애호랑나비도 자식을 생각해서 자식이 성인이 될 때까지 먹고 살 수 있게 배려하는 것이죠. 참으로 대단하지 않나요? 부모님의 사랑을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하는 애호랑나비입니다. 커다란 잎이 보이죠? 이 친구는 박새입니다. 이른 봄에 나물 뜯으러 오는 사람들이 산마늘 명이잎인 줄 알고 잘못 먹어 화를 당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 유독식물입니다. 심지어 생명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산나물로 잘못 알고 채취하는 일은 절대 없어야 하는 백합과 알뿌리 식물이에요. 하지만 한방이나 제약회사에서는 상품을 개발해서 약초로 쓰고 있습니다. 이독 제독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독도 알맞게 쓰면 약이 된다는 사실.
저와 함께 금대봉을 탐방하셨는데요. 어떠셨습니까? 이 아름다운 자연을 어떻게 잘 보존해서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할지 한 번쯤 고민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태백산국립공원 자연환경해설사 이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